요즘 컴퓨터 작업, 스마트폰의 사용 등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안 좋은 자세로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근골격계 질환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특히 허리 통증을 많이 경험하게 되며 병원에 가니 디스크에 걸렸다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하지만 정작 디스크에 대하여 정확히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허리 디스크에 대하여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허리 디스크란 주로 하부 요추 디스크의 퇴행성 변화나 외부 충격에 의해서 디스크를 구성하고 있는 섬유륜이 파열되고 그 안의 수핵이 탈출을 일으켜 신경이 눌리게 됨으로써 통증, 저림, 감각저하 등의 여러가지 증상을 유발하게 되는 질환입니다. 섬유륜의 파열 정도와 수핵의 탈출 정도에 따라 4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팽륜 디스크는 섬유륜의 파열은 없이 부어있는 상태를 말하며, 돌출 디스크는 수핵 주위의 내측 섬유륜은 파열되었지만 외측 섬유륜은 파열되지 않아 수핵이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탈출 디스크는 외부 섬유륜까지 파열되어 수핵의 일부가 섬유륜 밖으로 빠져나왔지만 분리는 되지 않은 상태를 말하며, 마지막으로 부골화 디스크는 탈출된 수핵이 완전히 분리되어 흩어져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허리 디스크의 원인은 무리한 노동과 오랜 시간의 장시간 기립, 앉아서 작업하는 등의 안 좋은 자세를 유지함으로 인하여 디스크의 압박과 충격을 가중하게 되어 추간판의 퇴행성 변화를 일으켜 발생하게 되며, 신장 등의 내부장기 기능 허약 등으로 인하여 척추 주위의 척추와 디스크, 그리고 디스크 주위의 인대와 근육에 대한 혈액순환 부족과 영양 공급 불량은 허리 디스크를 더욱 잘 발생하게 하고 증상을 가중시키게 됩니다. 허리 디스크는 대소변 마비 등의 장과 방광의 기능 손상 또는 근력 저하로 발을 올리고 싶어도 올리지 못하는 경우 등의 심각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스마일 척추 미소몸 한의원에서는 MRI, 엑스레이, 체형 분석기, 체열 진단기 등의 여러 장비의 진단을 통하여 척추와 디스크의 상태를 정확히 진단하고 골타요법, 봉침, 약침, 디스크 한약을 통하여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을 제거하고 척추 주위의 조직을 강화시킴으로써 허리 디스크를 근본적으로 치료하게 됩니다.